본격 시행되고 있는 에이치디 알뜰형 티비 서비스는 팔브이에스비라는 전송 방식을 사용합니다. 이 새로운 디지털 전송 방식은 시청자들의 방송복지 향상에 기여할 전망입니다. 김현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
천구백팔십 년대 시청자들은 오직 지상파 채널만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랬던 것이 케이블 티비의 도입으로 팔십여 전문 채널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. 뿐만 아니라 케이블 티비는 난시청 지역까지 안정적으로 신호를 전송하며 시청자들의 보편적 방송 복지에 기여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
어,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어, 지상파 갖고 있던 채널 네 개 내지 다섯 개 정도의 채널에서 무려 그 열 배, 그리고 지금 현재는 거의 한 삼십 배, 사십 배 정도의 채널을 수용할 수 있는 이른바 다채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데 케이블 티비가 상당한 기여를 한 거죠. 산악 지역이라든지 그다음에 도시 지역의 자연적 인공적 장애로 인해서 수신 안 되는 지역이 케이블 티비가 수신이 가능하도록 만듦으로써 지형적인 또는 뭐 지리적인 문제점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던 가구들에게 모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런데 케이블 티비는 오랜 고민을 갖고 있었습니다. 바로 고화질, 고음질의 디지털 방송으로의 전환입니다. 텔레비전의 디지털화는 빠르게 이루어져 집집마다 디지털 티비를 갖고 있는 데 비해 셋톱박스 설치 비용 때문에 아직 아날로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가구가 많아 반쪽 디지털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던 겁니다.
디지털 신호를 수신하고 있는 지역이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한 삼, 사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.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가구는 디지털 신호를 수신할 수 없는 가구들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기로는 짧은 시간 내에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은 시간이 좀 걸린다 생각을 하고.
이 케이블 텔레비전 방송사의 어, 방송 시스템을 디지털화하는데 여기다가 어, 지원을 해주는 것이 수용자들의 방송 복지를 향상시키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인, 요인임에도 불구하고 어, 뭐 정부에서는 그와 같은 정책을 채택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도입된 것이 팔브이에스비 디지털 전송 방식입니다. 별도의 요금 없이 셋톱박스 설치 없이도 고화질 방송을 시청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특히 아날로그 티비의 경우도 무상 임대되는 컨버터를 이용하면 변함없이 방송을 즐길 수 있습니다.
어, 좋은 방송 서비스를 싼 값에, 지금 보면은 기존의 아날로그 그 케이블 때하고 거의 같은 요금으로 해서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 어, 그건 수용자들로서는 어, 상당한 정도의 이익이 있고, 그다음에 팔브이에스비가 좀 더 활성화되고 확산된다 그러면 우리나라 케이블 쪽의 케이블 방송의 디지털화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진행될 걸로 봅니다.
국민의 보편적 방송 복지에 기여해왔던 케이블 티비.
이번 씨엔비의 팔브이에스비 도입으로 또 한 번 시청자들의 방송 복지가 한 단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. 씨엔비 뉴스 김현입니다.